팔십이 년생 김지영을 읽었습니다. 전에 고마네치를 위하여라는 책을 읽고 나서 이 책도 빠른 시일 내에 꼭 읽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었는데 읽고 나서 드는 생각은 우리 모두에게 참 필요한 책이다라는 거예요. 책의 주인공인 김지영은 조남주 작가가 만들어낸 허구의 인물이지만 대부분의 독자에게 너무도 익숙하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우선 이름부터가 그렇죠. 책 해설에 보면 팔십이 년에 태어난 여성들의 이름 중에 가장 많은 것이 이 김지영이라고 합니다. 저도 친한 친구 중에 지영이가 있어요. 그리고 제 이름도 지영이는 아니지만 <laughs> 되게 흔한 이름이라서 항상 제가 속한 학급에 저 말고 또 제 이름을 가진 친구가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해요. 이 책 속 김지영은 성차별적 사고와 생활 습관이 깊게 뿌리내린 한국 사회에서 태어나고 자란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중견 기업에 다니는 남편과 살고 어린 딸을 키우고 있어요. 어, 출산과 함께 퇴사를 했는데요. 어린 아이가 어린이집에 다닐 나이가 되자 다시 돈벌이를 해서 가게의 보탬이 되어야 하는 부모이기도 합니다. 참 뭔가 특별할 것이 없는 되게 평범하고 보편적인 그런 대한민국의 삼십 대 부모 여성이죠. 이런 지영 씨에게 얼마 전부터 이상 증세가 감지되기 시작합니다. 대학 선배 또는 엄마 등 자기가 아는 다른 여성에게 빙의라도 한 것처럼 그들이 돼서 말을 툭툭 뱉곤 합니다. 그래서 이 뜬금없는 상황을 걱정스럽게 여긴 남편의 배려로 정신과 상담을 받게 된 지영 씨가 만난 의사의 시점에서 이야기가 서술이 되고요. 소설은 김지영 씨의 궤적을 한편의 르포처럼 서술해 나가면서, 어, 김지영 씨의 삶에 등장했던 다른 여성들의 수난을 비춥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여성들이 참 태어나기 전부터 죽어갈 때까지 겪는 온갖 부조리가 열거가 되는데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부조리들이 하나도 낯설지가 않습니다. 한국에서 조금이라도 살아본 경험이 있는 여성 독자라면 책을 읽으면서 김지영의 이야기가 그리고 거기 등장하는, 어, 여자들의 이야기가 정말 남같지 않았, 남 얘기 같지 않았을 거예요.
책의 결말은 그리 밝진 않아요. 근데 책은 적어도 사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확실하게 제시하면서 그렇게 나아갈 것이냐, 연대의 목소리를 키울 것이냐, 아니면 그냥 지금처럼 진짜 그지같이 정말 사람들이 이렇게 고통받는 거를 보면서 살 것이냐, 독자들로 하여금 선택을 하게 해요. 이 책을 읽고도 조금이라도 변하지 않으면 정말 부끄러울 것 같다는 그런 심정이 들게 하는 힘이 있는 소설입니다. 소설을 읽다 보면 대체적으로 주석 같은 걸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이 책에선 각종 문헌을 참고해서 현실 사회를 제대로 반영한 작가의 선택이 좀 돋보여요. 김지영이란 인물의 현실감을 더해주기도 하고 또 그가 자라온 어처구니 없는 사회 풍토가 정말 사실에 기반한다는 점을 좀 더 견고하게 해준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신문이나 논문이나 이런 데서 자료를 가지고 와서 뭐 실제적 통, 통계 데이터를 쓰는 그런 노력이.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새삼 놀랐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김지영이 구직을 하고 회사 생활을 하고 육아를 하면서 겪는 고통이나 좌절 또는 모욕이 여성 혐오의 결과물이라는 사실이 공론화되는 과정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우리 사회가 또 법과 문화 이런 걸 개선하려는 노력이 그런 노력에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뭐 많은 관심을 더욱 지난 예전보다 예전에 비교해서 더욱 관심을 보이고 있다면 어, 이 김지영 씨의 유년 시절이나 청소년 시절 그가 경험했던 차별이나 폭력에 대해선 어, 살면서 자주 생각해 볼 기회가 없었구나 싶으면서 그런 점들이 좀 더 놀랍게 다가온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땐 미처 차별과 폭력이라 인지하지 못하고 그저 전통적인 방식, 옛날부터 이렇게 전해져 오던 어떤 삶의 태도, 뭐 원래부터 세상이 원래부터 뭐 이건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넘겨왔던 것들을 책 덕분에 다시 생각하게 되면서 좀 놀랐어요. 예를 들면 명절에 집안의 여자들이 중노동을 한 대가로 나머지 사람들이 편하게 먹고 쉬는 것.
며느리는 꼭 아들을 낳아야 하고 딸을 임신했을 때는 어떤 죄책감에 시달려야 하는 것. 남자 형제가 더 대접을 받고 학교에서 짓궂은 남자 짝꿍의 폭력을 견디어야 하고 불편한 치마 교복을 착용을 하고 또 언제나 몸가짐에 대한 지도와 지탄을 받고 이런 것들도 내가 어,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차별 그리고 폭력이라는 것을 잘 인지를 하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왔구나 하는 사실에 새삼 놀랐던 것 같아요. 소설을 통해 드러난 사회 현상도 참 익숙하면서도 뭔가 흥미롭고 신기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반장은 언제나 남자가 하지만 실질적인 업무는 뭐 여자애들이, 일 잘하는 여자애들이 항상 담임 선생님이 이렇게 시켜서 하고, 또 미화부장은 언제나 여자가, 뭐 체육부장은 남자가, 극중 김지영이 다니던 중학교가 원래 여중이었다가 남녀공학으로 바뀌는데 제가 다닌 중학교도 여중에서 남녀공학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뭔가 이 김지영이란 사람의 이야기가 내가 살고 있는 그 시대의 이야기구나 하면서 공감대가 더 많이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음, 정말 앉은 자리에서 단숨에 읽어버린 소설이면서 소설 같지 않은 팔십이 년생 김지영, 내 이야기를 대신해줘 속이 시원하면서도 화가 나고 동성들이 되게 불쌍해지는, 뭔가 앞으로 정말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해야겠다 그런 의지가 생기게 하는 이 책을 많은 사람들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